네, 안녕하십니까. 어, Fortinet Korea 이창운입니다. 네, 점심시간 끝나자마자 바로 또 예, 세션 시작하셔서 많이 피곤하실 텐데, 예, 어, 졸립지 않게 목소리를 제가 좀 한번 높여보겠습니다. 예. 어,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예, 되게 길죠. 예, 엄청 긴데 어, 짧게 좀 줄이면 그 네트워크의 접근 제어를 어떻게 할 것인가, 예, 요거를 뭐, 어, 대표로 한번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네트워크에 대한 접근 제어를 단순히 그냥 어, 유선이던 무선이던 그냥 접속해주고 허용해주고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접근한 다음에 어떻게 이거를 또 어, 액세스 접근 제어라든지 아니면 부가적으로 또한 인증된 디바이스라든지 인증된 사용자가 또 한 번 더 어, 인증받는 개념 형태로 이제 동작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 저희 포티넷이 예, 가지고 있는 솔루션들을 크게 한 여섯 가지 정도 필라로 나눠봤습니다. 예. 엄청 많죠. <laughs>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선택사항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어, 여러분들이 새로운 뭐 프로젝트를 하든지 어떤 그 솔루션 도입을 할 때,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미 많은 솔루션들을 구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검토하실 때도 저희 포티넷 한 번 더 예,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맡은 부분은 지금 빨갛게 박스 형태로 예, 칠해져 있는 예, 저희 포티넷의 가장 핵심적인 예, 장비 중에 하나인 포티게이트라는 차세대 방화벽 유티엠 장비를 기반으로 해서 유선 네트워크, 무선 네트워크가 이제 접속이 되고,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네트워크 접근 제어를 구현하는, 단순히 이제 요 장비만 연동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솔루션들이 또 통합되고 연동되는 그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네트워크 접근 제어로 활용할 수 있는지, 예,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젠다는 한 네 가지 정도로 잡았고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어, 포티넷이 유무선 네트워크를 이미 가지고 있었고요. 예, 그리고 지금까지 이미 많은 고객 구축 사례를 구축해서 예, 성공적인 레퍼런스 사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이 단순히 그냥 몇몇 고객사가 있는 게 아니라 산업별로 예, 이렇게 여러 고객들을 가지고 있고요. 그 첫 번째로는 지금 한 제약사 부분을 이제 뽑아왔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고객사 같은 경우도 저희 포티넷의 포티게이트를 이제 도입을 하셨고, 거기에 또한 유무선 네트워크를 위해서 저희 그 스위치하고 에이피도 도입해서 이제 사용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현재 지금 사용한 게 한 이 년, 삼 년 또 넘게서 장기적으로도 사용하고 계시고, 그리고 저희 고객들에 대한 특징이 또 뭐냐면 한번 구축을 한번 도입하시고 나면 그 다음에 저희 포티넷의 솔루션에 대해서 어, 속된 말로 맛을 아셔가지고 새로운 구축이라든지 새로운 사무실이라든지 뭐 공장이라든지 이렇게 구축이 되면 저희 솔루션을 또다시 도입을 하십니다. 예, 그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중견 그룹사, 예, 여기도 당연히 이제 저희 포티넷 솔루션으로 이제 어, 도배가 되어 있다시피 한데요. 왜 그러냐면 저희 고객이 먼저 그 고민했던 부분은 어, 물론 이제 네트워크 운영을 하시거나 구축을 하신 분들의 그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의 부분인데, 내가 앉은 자리에서 지사라든지 지구 반대편에 있는 네트워크를 알 수 있을까? 거기에 누가 접속을 했고 어떤 사용자가 접속을 하고 있고 어떤 디바이스가 운영되는지 알 수 있을까? 예. 만약에 관리자가 한 명이면, 예. 지금 보시는 것도 중견 그룹 한, 어, 사인데 여기도 전산 관리자가 그 여자 대리분 혼자서 다 전사 전국을 다 예, 관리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가장 큰 포인트로 집었던 부분이 그런 관리적 측면도 예, 자기가 앉는 자리에서 바로 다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 그래서 구축을 하면 할수록 포티넷 솔루션에 대해서 이제 그, 어, 확실하게 이제 답을 얻으셨고, 또 저희 쪽은 이제 그만큼 신뢰를 해주셔서 어, 그룹사에 대한 표준화로 또 해주셔서 새로 그 뭐 그 장비가 들어가는지 아니면 migration 한다든지 신규 사무실 오픈된다든지 하면 저희 제품을 그냥 예, 구매하셔서 네트워크를 바로바로 쉽게 구축하시고 예, 그런 형태로 운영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어, 하이테크 쪽 금융 쪽인데 여기도 예, 지금까지도 어, 저희가 이제 랜 엣지가 어, 한국에서 좀 그 알리기 시작하기 한 칠 년 전부터 시작 이제 제대로 알리기 시작했는데 그때 도입하시고 나서 지금까지도 계속 예, 잘 사용하고 계시고, 새로운 솔루션 저희 포티넷이 제공하는 예, 패브릭 기반의 솔루션들을 또 추가적으로 예, 도입을 하시고 검토하고 그런 어, 계시는 고객 사례고요. 그리고 레퍼런스가 뭐 그러면 조그만 사무실 환경이나 아니면 이런 것만 갖고 있냐. 앞서 보신 것도 빌딩 하나라든지 전체 내 빌딩이라든지 다양한 큰 규모로 이제 구축하고 있고, 지금은 이제 국공립대학 교틀의 사례 같은 경우는 일반 사용자들이 한 만 명, 이만 명, 이만 명 이렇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포티넷에서 쓰고 있는 랜 엣지가 그만큼 어, 성공적으로 예, 잘 운영되고 있고 구축되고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의료센터, 예, 민감한 사이트 중에 하나죠. 예. 여기서도 저희가 포티넷이 제공하는 유무선 네트워크 솔루션인 랜 엣지 솔루션이 이미 고객들한테 예, 잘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부분 그 지금 슬라이드 오면서 제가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각각 예, 한 네 개 정도, 뭐 세 개, 네 개 정도는 이제 옆에 설명을 이제 달아놨었는데요. 그래서 포티넷이 제공하는 유무선 솔루션이 이미 예, 뭐 난 아직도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은 뭐 조금 어, 정보를 이제 잘 취득을 못 하셨다고 이제 볼 수도 있는데요. 이미 많은 고객들이 사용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 파트너들도 이제 많이 제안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지금 보시는 건 이제 공공연구기관인데요. 예, 여기는 이제 어, 소, 말씀드리면 저희 국내에 그 두뇌가 좀 예, 높으신 분들이 많이 한 그런 사이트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앞서 같은 경우는 저희 포티넷 유무선 네트워크 솔루션을 모두 다 사용했다고 하게 되면 여긴 기존에 있는 유선 네트워크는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고 저희 포티넷의 무선 랜 솔루션만 도입하시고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랜 엣지 형태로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제 포티넷의 그 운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이제 관리하고 있는 부분들을 이제 사용하고 계신 부분이고요. 그래서 포티넷 랜 엣지가 단순히 그냥 어, 뭐 스위치 에이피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트렌드에 따라서 지금은 저희도 이제 와이파이 식스나 와이파이 식스 에코도 다 이제 제한이 되고 있고 납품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랜 엣지나 이런 것들 뭐 저희가 아니더라도, 예, 저희가 아니더라도 뭐 네트워크 회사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유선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던 무선 네트워크 구축을 하지만 결국은 보안이라는 것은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오는 것을 막는 거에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어, 보안의 사고라든지 침해라든지 공격은 어디에서든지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대부분의 모든 인프라 환경들이 모바일 환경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지금 뭐 스마트패드라든지 노트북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들고 다니면서 밖에서 업무도 보시고 또한 사무실 들어가서 업무도 보시고 들어가서 이제 네트워크 접수하실 때는 요즘은 유선 케이블 연결하는 거의 없죠. 예, 대부분 무선 랜을 바로 접속하시잖아요. 근데 관리자라든지 운영자들이 이제 회사 차원에서는 대부분 내부 네트워크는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네트워크에 대한 보안은 예, 계속 요구가 되어지고 있고 거기에 대한 필요성도 점점 점점 예, 증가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어떻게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느냐, 예, 기존에 가지고 있는 솔루션을 다 해결할 수 있느냐, 없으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어, 기본적으로 네트워크에 대한 보안을 하기 위해서는 접근 제어를 많이 생각합니다. 예. 접근 제어하면 여러분이 흔히 알고 계신 것처럼 낙, 예, 엔에이씨라고 이제 생각하는 솔루션이죠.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저희도 예, 갑자기 뭐 그 NAC 솔루션을 툭 튀어나와서 가져온 게 아니고 이미 제공되고 있었지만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한 번 더 예, 내부 네트워크에 대한 보안 접근 개념으로 한 번 더 짚고 나가, 어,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제 언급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네트워크 접근 제어를 하시면 새로운 솔루션 도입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세요. 예, 아니면 기존에 운용하고 있다든지 없으면 당연히 이제 새로 사시는 거고. 근데 새로 도입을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결국은 다른 솔루션하고 연동이 될 수 있느냐지도 검토를 해보셔야 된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따가 이제 그 트렌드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긴 할 건데 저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 이러한 그 어, 포티 낙, FortiLink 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걸 하기 위해서 별도의 솔루션을 도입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FortiGate의 오이에스에서 기본 제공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내부 네트워크에 대한 접근 제어를 할 수 있는데 단순히 MAC address 가지고 필터링하는 개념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단말기에 대한 정보를 다 파악을 하고, 예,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접근 제어 정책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포티넷이 그 제공하는 이 FortiLink NAC 같은 경우는 기존의 그 LAN edge 인프라를 사용하고 계신 고객이라든지 어, 그런 거, 그, 그런 고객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런 제한한 부분이라고 하게 되면 이런 부분까지도 같이 이제 언급해서 예, 사용하실 수 있게 되고요. 당연히 스위치에 대한 접근 제어, NAC 아니면 무선 네트워크에 대한 접근 제어. 그래서 기반 동작 방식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MAC address 기반도 기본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device의 유형이라든지 예, 오에스 같은 어떤 정보들, device의 정보들, 그리고 이제 사용자 그룹이나 아니면 뭐 이엠에스 태그, 이엠에스 태그는 예, 여기 저희 이제 트랙 쓰리에서도 이제 뭐 하고 있는 세션도 있는데, 이 이엠에스 태그는 지티엔에이 태그라고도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뭐 지티엔에이라는 새로운 또 기술이 이제 또 대두되고 있고, 뭐 각광받고 있고 이제 구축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까지도 연동이 될 수 있는 예, 솔루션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저희가 갖고 있는 포티넷의 그 FortiLink 엔악은 단순히 그냥 새로운 거를 도입하는 것이 아니라 도입하지 않았, 도입하고 이미 저희 포티넷 제품을 사용하는 고객이라 하게 되면 그거를 그냥 활용하실 수 있는 거고, 처음부터 아예 도입하지 않은 것이면 LAN edge라는 것을 도입하셨을 때 그거를 바로 또 별도의 비용이라든지 구매하는 필요 없이 또 사용할 수 있다는 건 장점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선 네트워크를 구축했을 때 또는 유선 네트워크로만으로 구축했을 때 형태로 해서 이제 운영이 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device에 대한 유형을 이제 저희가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device에 대한 속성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장 기본이 되는 MAC address, 네, 아니면 하드웨어 제조사라든지 뭐 device 유형이라든지 device의 어떤 종류의 군으로 묶여져 있는지, 그리고 뭐 운영체제 아니면은 소프트웨어 뭐 버전이라든지 뭐 호스트 정보, 예, 뭐 다양한 이런 정보를 이용해서 어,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유선과 무선 네트워크를 통합해서 같이 이제 구축을 했다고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선 네트워크를 다 통합을 해서 유선하고 무선 네트워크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네트워크 접근 제어를 이제 구현하실 수 있게 되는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 실제 이런 어떤 정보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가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뭐 어느 vendor든 간에 됩니다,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device 정보를 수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제 뭐 MAC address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MAC address 보여드리기도 할 거예요. 어, 지금 보시는 거는 FortiGate에서 device 정보를 다 파악을 해서 수집을 한 기반으로 해서 네트워크 접근 제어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하드웨어 vendor, 예. 어, 뭐 예를 들면 여러 가지 vendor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파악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MAC address 당연히 예, 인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또 통해서 또 접근 제어를 또 하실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아니면 오에스, 예. 그럼 오에스 같은 경우는 뭐 그 흔히 말하는 와일드카드 형태로 해가지고 또 이제 접속도 어, 구현 정책 예, 정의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Device info, 예. 뭐 흔히 말하는 뭐 이게 컴퓨터냐, 뭐 전화기냐, 뭐 이런 형태로도 인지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타입, 유형이라는 것은 이제 뭐 이게 그 장비가 어떤 분류 형태로 이제 분류가 되어 있는지, 예, 이 형태. 그리고 다 믹스해서 교집합 형태로도 정의를 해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네트워크 접근 제어 솔루션 같은 경우는 MAC address 하나 가지고 그냥 흔히 말하는 MAC spoofing, 에이알피 spoofing을 해서 이제 뭐 차단을 하고 허용을 해주는 그런 형태를 하거나 아니면 에이전트를 이용해서 이제 사용하는 경우도 있죠. 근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에이전트도 필요가 없어요. 예, 그래서 그냥 제공되는 기본 정보를 활용해서 다양하게 형태로 이제 그 접근 제어 형태를 구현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형태를 조금 더 예, 어떻게 구성할 수 있는지 보게 되면 스위치 같은 경우는 스위치의 포트를 일반 그 흔히 사용하시는 네트워크 포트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낙을 적용할 수 있는 낙 포트로 예, 정의를 해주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정의를 할 때 모든 포트에 정의할 거냐, 아니면 특정 포트에 할 거냐, 모든 스위치에 다 할 거냐, 특정 스위치에 할 거냐, 이런, 이런 것도 이제 또 정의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그 해당되는 스위치에 해당되는 뭐 포트 이런 것들을 이제 실제 그 접근 제어로 활용할 수, 어, 사용할 수 있는 걸로 정의를 이제 해주게 되고요. 그리고 디바이스에 대한 것을 어떠한 것을 인지를 해가지고 접근 제어를 할 것인가. 예, 앞서 보셨던 그 다양한 디바이스 속성에 대한 어, 정보를 가지고 분류를 하게 되고, 지금은 이제 뭐 일예로 한 두 가지 정도를 매칭을 해서 두 가지가 동일하게 매칭이 되면 해당되는 브이랜을 할당을 해주게끔 하는 형태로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과거, 뭐 과거라고도 할 수는 없죠. 그 유선 네트워크라든 이런 쪽에는 어, 대부분 낙 접근, 그 낙에 대한 그 어떤 접근 제어를 구현하지는 많이 않으시거든요. 왜냐면 스위치마다 여러 가지 세팅을 해도 막 복잡하고 막 그런데, 전 이 설정 자체도 스위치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컨트롤러에, 즉 FortiGate 안에 유선랜, 무선랜 컨트롤러 내장이 되어 있어서 그 안에서 이제 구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그냥 내려주는 개념이라서 복잡하지도 않고 쉽게 구성할 수 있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뭐 하나의 그냥 정책으로 그냥 매칭이 돼서 빠지는 그 정책이 이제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정책을 혼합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할 때는 네트워크 디바이스들을 관리 네트워크로 분리하기 위해서 많이 이제 사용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뭐 그 실제 사용자가 유선 네트워크 접속하는 것보다는 무선 네트워크 접속할 때 그때는 이제 무선 네트워크에 대해서 이제 그 접근 제어를 이제 구현하게 되고, 사용자들에 대해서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여러 가지 형태의 접근 제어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요것이 이제 부합을 하게 되면 해당되는 스위치의 포트는 장비를 인식하고 바로 onboarding을 해가지고 해당되는 브이랜으로 예, 할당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무선랜 같은 경우는 에스에스아이디에 대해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에스에스아이디 안에 그 NAC policy라는 메뉴가 따로 존재하게 되고요. 이 메뉴에다가 무선랜에 접속할 접근 제어 방식을 이제 적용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에스아이디에 무선랜에 그 접속할 profile을 이제 생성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실제 device, 앞, 그 앞서 유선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device를 어떻게 분류할 것인지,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정의를 해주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바로 이제 적용하게 되면 사용자 device가 접속해서 onboard 상태로 들어오면 해당되는 브이랜으로 자동으로 예, 할당을 해줘서 그 사용자 device는 해당되는 브이랜을 예, 사용하게 되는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브이랜에 실제 아, 어, 에스에스아이디 브이랜이 이제 할당, 할당이 됐는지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예, 그림으로 뭐 제가 그릴 수도 있잖아요. 예, 근데 일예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트워크에 대한 접근 제어에서 장비를 한번 어, 관리 형태로 이제 그 분리한 형태고요. 그래서 기본 전제 조건을 device 종류라든지 오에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한 다음에 해당되는 device가 연결이 되면, 네트워크 포트에 이제 스위치 포트에 연결이 되면 어, 해당되는 브이랜을 자동으로 할당하게끔 해주게 되는 형태로 어, 보셨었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사용자 device를 그 오에스 단계로 이제 분류를 해가지고 윈도우냐 맥이냐 뭐 이런 형태로 이제 또 분류를 해서 해당되는 device가 네트워크에 무선랜에 접속을 하게 되면 바로바로 또 인지를 해가지고 해당되는 브이랜으로 예, 할당하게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윈도우인지 뭐 아니면은 그 뭐, 어, 맥 devi 그 흔히 말하는 그 애플사 디, 뭐 device인지 이런 건지 인지를 해서 해당되는 브이랜으로 이제 내려준 거를 보셨을 거예요. 예. 여기까지가 따지고 보면은 어, 기존에 알고 계시는 네트워크 접근 제어 방식하고 동일하죠. 단지 차이가 있다고 하게 되면 MAC address 하나만 갖고 통합, 그 제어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조건으로 해서 어, 제어하는 형태. 그리고 에이전트가 필요하지 않다. 아, 라는 거죠. 그리고 이걸 하기 위해서 별도의 솔루션을 도입해야 된다가 아니라 그냥 포티넷 제공하는 유무선 네트워크 컨트롤 안에 있는 FortiLink 엔악이라는 기능을 그냥 활성화해서 시켜주면 된다라는 거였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그냥 뭐 접근 제어 뭐 어떤 솔루션 갖다가 뭐 흔히 말하면 에이전트를 갖다가 하시더라도 하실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예. 근데 지금의 제가 앞서 말씀드렸을 때 지금의 트렌드는 조금 변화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떻게 되냐면 네트워크 접근 제어에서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이전에는 그런 솔루션들 단순히 그냥 MAC address 뭐 이런 거 형태로만 했다고 하게 되면 지금은 지티엔에이든지 사시라든지 이런 솔루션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 왜 나오냐? 단순히 그런 솔루션들을 독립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러면 네트워크 접근에서도 이것 기술도 같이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전까지 아셨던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던 나크이라는 예, 접근 제어 기술은 네트워크에 대한 접근 제어잖아요. 네트워크에서 정상적으로 사용자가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단말기가 정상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예. 왜냐? 뭐 감염이 될 수 있을 수도 있고 unknown 에이티피에 뭐 침해됐을 수도 있고 malware라든지 랜섬웨어라든지 감염될 수도 있고 모르잖아요. 왜냐? 백신 소프트웨어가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unknown 에이티피는 차단하지 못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네트워크 접근 제어의 시장이 단순히 나크이 아니라 나크이면 나크하고 지티엔에이를 연동을 한다거나 나크이 없, 없으면 아예 지티엔에이 형태로 해가지고 접근 제어를 한다거나. 근데 기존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지티엔에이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접근 제어로 활용하기는 조금 예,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누구냐? 저희하고. 왜냐하면 기존의 솔루션들은 접근 제어는 태그 기반으로만 예, 접근 제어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리고 대부분 그런 것들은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접근 제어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어, 회사의 자원이라든지 액세스 서버라든지 뭐 이런 것들 어플리케이션 서버라든지 이런 걸 접근할 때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그거 이외에 지티엔에이 태그를 MAC address하고 아이피 address를 같이 조합을 해서 접근 제어로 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네트워크 접근 제어의 변화는 결국은 사시라든지 지티엔에이 같은 그런 테크놀로지 같이 융합이 돼서 네트워크 접근 제어로 예, 활용하는 부분이 필요가 해진다는 겁니다. 그럼 실제 구성을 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지금 보시는 거는 지티엔에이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지티엔에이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인증을 받고 나서가 아니라 인증을 받기 전에 사용자 device가 제대로 된 device인지 검증을 먼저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그 바이러스라든지 wormware라든지 랜섬웨어 이런 거 감염이 되는지 unknown 에이티피에 감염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을 하고 실시간으로 거기에 맞는 태그를 할당을 해줘서 정책 변화를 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단순히 그냥 지티엔에이로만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는 이거를 그 FortiLink 나크하고 지티엔에이 같이 연동을 합니다. 예, 어떻게 연동을 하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트워크 접근 제어에서 지티엔에이를 같이 연동을 하게 되면 사용자 아이피 address, MAC address 같이 예, 보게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지티엔에이는 브이피엔을 대체하는 기술이라고 많이 이야기가 나오는 형태의 지티엔에이가 주죠. 그리고 이 지티엔에이는 대부분 외부에서 내부 시스템에 접속한다거나 할 때 사용되는 주로 기술이에요. 하지만 저희는 이것을 외부에서 내부에 접속하는 어떤 그런 용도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 네트워크, 지티엔에이의 시작이 어느 누구도 신뢰할 수 없다라는 개념을 시작하기 때문에 내부에서 사용자가 들어오더라도 그러면 신뢰할 수 없다라고 간주를 하고 여러분이 기존 알고 계시는 NAC 플러스 지티엔에이를 같이 접근 제어로 이제 사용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뭐 설명만 드리면 좀, 예, 아쉽죠. 그래서 실제 사용자가 정상적으로, 예, 접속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내부 네트워크에, 그리고 이 사용자는 정상적으로 내부 시스템도 접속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백신이 탐지하지 못하는 unknown 에이티피를 다운받아 받게 되면 사용자는 모르지만 지티엔에이하고 포티넷하고 이제 연동이 됐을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태그를 변화시켜주고 이 태그에서 얘는 unknown 에이티피 감염됐어 라고 이제 할당을 해주게 되고, 그러면 요 정책에 의해서 내부 네트워크에 대한 시스템에 접근하지 못하게끔 이렇게 구현이 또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솔루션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제 저희 구축에 대한 것을 이제 활용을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제한을 어떻게 하느냐. 기본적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FortiLink, 그러니까 그 포티넷의 그 유무선 솔루션을 같이 제한할 수도 있고, 거기에 플러스 지티엔을 같이 또 제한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고객사 환경에 따라서는 뭐 고객이 어 나는 뭐 유선 네트워크 뭐 이런 거 다, 다 있어 라고 하게 되면 무선 네트워크 환경을 먼저 제한하실 수 있게 되고요. 기존의 시스템들이 오래됐으면 신규로 그냥 저희 포티넷의 LAN Edge 솔루션으로 다시 또 제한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기존의 고객들이 당연히 브이피엔이나 뭐 이런 것들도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예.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이 포-, 그 브이피엔 사용하는 걸 지티엔에이로 변화하게끔 또 제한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어, 포티넷의 LAN Edge하고 지티엔에이를 같이 이제 그 통합 형태로 또 제한을 하게 되면 그만큼 보안이 또 이제 강화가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앞서 보셨던 거는 무선에 대해서만 제한을 했다고 하게 되면 지금은 유선과 무선을 같이 또 제한할 수 있게 되는 부분들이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유선과 무선 네트워크에 대한 접근 제어하고 지티엔에이를 같이 활용해서 접근 제어를 하는 형태로 하게 되면 보다 강력한 접근 제어를 구현할 수 있게 됩니다. 단순히 그냥 맥 어드레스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어, 그 기본적으로 디바이스에 대한 정보를 파악을 하고 디바이스의 상태를 이제 posture라고 얘기하죠. 상태를 또 파악을 해서 접근 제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전에 알고 있는 접근 제어보다는 훨씬 더 강력한 접근 제어 기반을 마련하게 되는 거고요. 실제 그러면 제안을 할 때, 예, 당연히 이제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모든 네트워크의 엣지는 반드시 보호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네트워크 접근 제어에 의해서 뿐만 아니라 지티엔엘 같은 그런 솔루션도 같이 활용을 해서 예, 네트워크 엣지를 보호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선택의 기로가 이제 나눠지게 되죠. 여러 솔루션들, 포인트 솔루션들 도입해서 쓰는 것이냐, 아니면 한 번에 제공하는 솔루션들을 예, 선택을 해서 차츰차츰 그런 것들을 개비해 나갈 것이냐, 아니면 다른 솔루션 쓰면서 하나씩 하나씩 개비해 나갈 것이냐. 당연히 여기에는 관리적인 운영적인 측면도 따라와야 됩니다. 왜냐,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쓰시게 되면 그만큼 그 거기에 맞는 지유아이라든지 그 시스템 제어라든지 관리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경험이 다 달라야 되는 부분이고, 포티넷 같은 경우는 한 솔루션을 거의 모든 걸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뭐 올인원 형태로 제공하니까 그만큼 관리나 운영적 측면에서 구축하는 측면에서도 예, 장점을 다가올 수 있게 되는 거고, 그리고 결국은 이런 부분들은 뭐냐면 제안하는 입장이라든지 아니면 고객이라든지 이런 입장에서는 결국은 뭐 운영 비용이라든지 총소요 비용 뭐 여러 가지 비용들을 따졌을 때 어느 솔루션을 선택했을 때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느냐라는 것을 이제 선택을 하게끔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제가 이제 말씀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모든 네트워크에 대해서 제가 그 엣지는 보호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거기에 맞는 적절한 솔루션, 예, 당연히 어, 솔루션 이제 선택하실 때 비교를 하셔야 되는 것 뿐이니까 그런 솔루션들을 어, 잘 선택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어, 제안이라든지 도입하는 것에서 어, 그만큼 어, 어떤 솔루션도 했을 때 이제 후회하지 않는 예, 그런 선택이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예, 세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